안녕하십니까, 뿔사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요즘 제가 MCT 머신 센터를 좀 배우고 있어가지고 이제 6개월, 만 6개월 지나고 이제 7개월 차 접어들고 있네요. 그래가지고 지금 영상을 제가 좀 못 올렸어요, 한동안. 그래가지고 이거를 미리 올렸어야 되는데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. 이제 요 영상은 이제 drill 센터, 터렛 선반, drill 센터 맞출 때 이제 방향으로 약간 틀어졌을 때 이제 맞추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. 그러면 일단 이 영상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인디케이터로 측정을 해가지고 방향을 이렇게 저렇게 지금 위쪽으로 내려왔네. 이제 밑에 쪽으로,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밑쪽으로 0.15 정도 쏠린 상태네요. 그렇죠? 이러니까 0.14, 오케이. 0.1415 정도 지금 틀을 보게 되면 제가 터렛을 이제 뒤로 후퇴시키고 이제 볼트를 풀기 위해서 터렛을 좀 공구 방향으로 옮겼어요. 그럼 이 볼트를 풀어가지고 이제 드러내고, 내경툴 블록을 드러내고, 요거 뭐고, 정식 명칭은 천페이퍼인데, 일반 현장용으로 우리 빼빠라 하잖아요. 빼빠질 한다 할 때 그거 빼빠예요. 그걸 이제 이렇게 찢어가지고 밑에 받쳐요. 그러면 아까 터렛이 센터가 밑에 쪽으로 쏠려 있었잖아요. 그럼 이거를 받쳐가지고 약간이나마 강제적으로 위로 올려주는 그런 작업입니다. 근데 가끔 이런 작업한다 이러면 이제 임시방편으로 급할 때 써먹는 방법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깔고 볼트를 이제 고정을 시키고, 이제 고정을 시키고 다시 공구를 다시 불러와요. 그리고 이거 인디케이터는 그 자리 그냥 가만히 놔두고 공구대만 이제 뒤로 뺐다가 다시 지금 빼빠 천 페이퍼만 제가 깔고 가져온 상태예요. 그리고 이렇게 자리를 잡고 다시 이렇게 센터를 확인합니다. 지금 보니까 X 쪽이 조금 아무래도 이제 안전 뭐가 바뀌겠죠. 다시 확인하는 거예요. X를 일단 먼저 잡아요. Y는 트랙 방향 축은 놔두고, 그래가지고 X축을 먼저 0, 0로 만듭니다. 아직도 지금 조금 뭔가 안 맞죠. X축만 지금 핸들 모드로 이렇게 미세 조정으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일단 X를 먼저 맞춰야 돼요. X축 방향을 지금 그 얼추 0, 0가 됐죠. 근데 지금 트랙 방향 축도 맞죠. 그러면 이게 지금 센터가 거의 맞아진 겁니다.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이 필러 게이지거든요. 현장에 만약에 이제 필러 게이지가 있다면은 이거는 이제 100분의 1부터 이렇게 100분의 5, 0. 100분의 1 단위로 이렇게 0.1 뭐 이렇게 가니까 요게 있다면은 요거 이제 잘라 쓸 수 있으니까네. 이건 안에 이렇게 이제 필러 게이지에 이렇게 말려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 적당량 잘라 가지고 요걸로 맞추면은 좀 더 수월하게 맞죠? 한번 해보고, 양 보고, 어느 정도니까 여기 있으면 요걸로 활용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.